구월 이십사일 목요일 새벽 말씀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의 생애에 인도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미가서 일 장부터 사 장 통독 범위를 꼭 통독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미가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채움을 얻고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미가는 백성들 앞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들을 외칩니다. 그러나 아는 것을 안다고 해서 외치는 것이 그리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미가는 하나님께서 그 미가를 통하여 기별을 주셨는데 기별만이 아니라 기별을 전할 은사의 능력도 주셨음을 그는 깨달았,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미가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채움을 얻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 또 하나님의 진리의 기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의지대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본교 주석에서는 이 글을 설명하면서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으로부터 지도를 받고 채움을 받은 세 가지의 은사, 또 그리고 그 은사의 역할에 대하여 우리에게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그 의미를 담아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권능으로 채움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기별을 듣는 자들에게 힘있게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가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첫 채움, 그것은 권능이었습니다. 그 권능은 다른 이들 앞에 삼손과 같이 이 거대한 힘을 쓰는 권능이 아니라 그들에게 온전히 힘있게 하나님의 기별을 전할 수 있는 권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무엇인가 힘이 있을 것 같은 존재들, 힘이 셀 것 같은 사람들, 많이 배워서 알 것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기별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기별은 온전히 하나님으로부터 채움을 받는 그 권능으로 가능한 것이라는 것이죠. 또 두 번째는 공의와 하나님의 공평과 의에 대한 지식으로 채움을 받아서 그로 말미암아 바르고 공정했다라는 것입니다. 미가는 사리분별 없이 그저 주어진 기별 속에 이것이 무조건 맞겠지 하며 이해하지도 못하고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미가에게 공의와 그 공의를 구별할 줄 아는 지혜를 함께 채워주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온전히 백성들에게 그가 기별을 전할 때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는 그런 공의로운 생명의 기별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 세 번째는 재능과 용기로 채움을 받아서 모든 반대를 대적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앞에 커다란 강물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런데 건너가야 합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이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물에 뛰어들어서 허우적댄다고 수영을 해서 건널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나무를 베어서 뗏목을 만들거나 배를 만들어서 그것을 타고 건너가야 하는 것이 지혜인 것입니다. 건너가는 그 목적을 분명히 이루는 것은 중요하지만 무턱대고 지혜 없이 그것들에 대한 것을 맞닥뜨리고 그렇게 도전하는 마음만 있다고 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 특히 반대의 세력들에게 전달한다는 데는 온전히 재능과 용기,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것들에 대한 것은 하나님께서 현재의 이 시대의 선지자로 역할을 부여하고 싶어하는 존재들, 그 대상들, 바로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제시하시는 하나님의 기별의 은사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권능과 공의와 재능과 용기, 이러한 요소들은 나의 능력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서 오는 은혜의 역사 속에 우리에게 갖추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이러한 은사를 받도록 간구하고 또 그 은사를 쓸 수 있도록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용기를 드러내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어떤 형태로든 이러한 역할이 사명으로 주어진다는 사실, 이 사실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을 우리가 받았을 때에 정말로 필요한 것은 가진 것을 내가 보유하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셨을 때 그 생명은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사가 우리에게 미쳐지고 하나님의 기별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가 움직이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그렇게 이끄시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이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팔 페이지에 있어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움직여 전해야 하는 것들에 대하여 분명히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자, 가려 뽑은 기별 일 권 이백팔 페이지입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하라고 주신 경고의 기별들을 전해야 하며 그 결과는 주님께 맡겨야 한다. 나는 그 기별에 관련된 모든 문제를 지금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들의 권리를 약탈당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백성들이다. 지난 오십 년 동안 말씀의 교훈에 관하여 우리의 정신을 혼란시키기 위하여 온갖 이단설이 우리에게 집중하여 압력을 가하여 왔다. 특히 하늘 지성소에서의 그리스도의 봉사에 관한 문제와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천사들이 전해준 이 마지막 날을 위한 천국의 기별에 대하여는 더욱 공격이 치열하였다. 모든 문제마다 일일이 신중한 연구에 의하여 구명되고 주님의 이적을 행하시는 능력에 의하여, 의해서 증거된 진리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기 위하여 제칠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에게 온갖 의식과 방법에 대한 기별이 촉구되었다. 그러나 오늘날의 우리, 우리를 진리의 토대 위에 서게 한 노정표들이 든든히 보존되어야 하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과 성령의 증거를 통하여 예고하신 그대로 노정표들은 보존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확실한 권위에 기초를 둔 근본적인 원칙들을 믿음의 손으로 굳게 붙잡고 나아가기를 요구하신다. 이 가려 뽑은 기별은 엘렌 지 화잇 여사가 온전히 이 하나님의 예언의 기별들을 전한 지 한 오십여 년이 지난 때에 기록된 그러한 글인 것입니다.
이 우리 교회가 진리를 발견하고 선포할 때에 수많은 이단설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을 자신들의 습관적 신앙에 있어서의 모습과 다르다고 거부하고 또 그것에 대하여 핍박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언의 글 가운데서 보면 분명히 그렇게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일지라도 이 기별들을 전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시여, 우리가 진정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모든 권능과 공의와 재능과 용기, 이런 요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세상의 복음화에 불일 듯 불이 붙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자그마한 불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울중앙 가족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온 세상에 이 하나님의 기별들을 외치는 나팔수, 그 나팔수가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실 것인지에 대하여 깊이 명상하고 또 생각하고 또 결정하는 그런 시간들이 꼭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능히 아멘 주 예수여 속히 옵소서, 제가 여기 있나이다. 이 마지막 때를 위하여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아, 기도의 제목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외치는 데 사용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아, 김숙자 A 집사님 그리고 김정은 김시은 자매, 이 학생들 자매지요. 가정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한평생의 인생들을 모든 영혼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들을 이 세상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역 속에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또 주님의 귀한 손으로 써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진정 저희에게 이토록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이 주어진 시간들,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아직도 어둠 속에서 보지 못하는 그 영혼들에게 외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되도록 기도드리오니 저희의 심령 속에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놓고 주님의 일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김숙자 A 집사님, 김정은, 김시은 자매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그 가정들에 축복하여 주시고 또 그 가정마다 풀어야 할 숙제들이 있사오니 주님이시여, 주님의 은혜의 능력이 이 모든 것들을 주님 품에 안으시고 승리의 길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의 삶 속에 성령께서 동행하심이 끊이지 않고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